안녕하세요. 한의학 박사 조윤숙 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한의학 박사 최영식 원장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야기해 볼 주제는요, 비염입니다. 비염. 이 비염이 뭔지 간단하게 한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비염은 말 그대로 코 안에 염증이 생긴 증상을 비염이라고 진단명을 내리거든요. 그런데 그 비염의 이제 원인이나 증상은 개인별로 굉장히 다양합니다. 외부의 기후적인 변화, 내 인체의 어떤 면역 저하 이런 걸로 인해서 나타난 그런 증상 중에 하나입니다. 비염, 코가 염증이 생긴 거다, 이제 그렇게만 일단 진단을 하지만 그 원인이나 증상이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개별적으로 정확한 진단과 치료가 필요합니다.
그 비염이라는 게 스스로 진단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비염에 대해서 종류가 여러 가지 있을 거라 생각해요.
그 코의 이 비염 증상이 먼저 이 감기 증상하고 많이 이렇게 연관을 시키잖아요. 그래서 이제 감기로 인한 비염 증상이 있을 수가 있고, 비염이 계속 지속적으로 재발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코 안에 점막이 붓고 해서 염증이 발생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만성 비염으로 고생하는 분들도 있고, 계절적으로 일어나는 어떤 그 비염 증상, 이제 그런 증상들은 이제 특히 이제 알레르기성 비염으로 분류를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이 비염 증상이 더 이제 심해지면 일반적으로 이야기하는 축농증 증상이 될 수가 있죠. 이제 우리가 부비동염이라고 그렇게 합니다. 부비동염이 되어 가지고 있는 분들은 냄새를 잘 못 맡는 그런 경우까지 발생되고 있죠. 그래서 크게 비염, 만성 비염, 알레르기 비염, 부비동염 뭐 이렇게 한번 나눠 볼 수가 있습니다.
코 막힘, 그리고 가려움, 재채기, 그 모든 것들이 발생했을 때 비염이라고 단정 지을 수가 있습니까?
그럼 비염은 한 가지 증상만 나와도 비염 진단을 받기도 합니다. 근데 말씀하신 그런 증상들은 주로 알러지성 비염, 계절성으로 봄, 가을, 봄철에 꽃가루 알러지, 가을에 들풀 가루 알러지 그런 경우에 제일 전형적으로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괴롭지 않다 보니까 비염을 그냥 넘어가는 사람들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근데 2차적인 질환이 올 수도 있을 거라 보여지거든요.
제일 문제가 되는 게 뇌에 산소 공급이 안 되는 문제입니다. 코가 막혀 있기 때문에, 근데 본인은 늘 거기에 익숙해 있기 때문에 이게 산소 공급이 덜 되는지 정상적으로 되는지를 잘 모르거든요. 나는 늘 평소에 한 40%, 50% 정도의 그 공기순환 상태를 가지고 살아간단 말입니다. 그렇게 살다 보면은 특히 뇌세포 같은 경우에는 산소 공급이 원활하게 되어야 뇌 기능이 활발해지는데, 기능이 저하된 상태로 늘 생활하다 보면 뇌 기능 자체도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두통도 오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활력도 떨어지고, 그 다음에 업무 능력도 오르지 않고요. 그래서 잘 졸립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경우에도 우리가 비염 증상이 있지 않는지, 코의 기능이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고 있는지 꼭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서 돌발 질문 하나 드리면 뇌에 산소가 전달이 안 된다 했잖아요.
네.
코로 숨 안 쉬고 입으로 쉬면
안 되죠. 입으로 숨을 쉬게 되면은 공기가 위장으로 들어가서 오히려 위장 소화기 질환도 일으키고요. 정상적으로 코로 분명히 들어가야 상기도 중기도 하기도 해가지고 뇌로 정확하게 공기 전달이 되거든요. 입으로 숨을 쉬는 게 굉장히 나쁩니다.
우리 사람 몸에는 9가지 구멍이 있다 이렇게 했는데, 특히 얼굴에 구멍이 7개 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눈 2개, 코 2개, 입 하나, 귀 2개 이러면 7개잖아요. 그래서 이제 다 각각의 어떤 기능들이 있단 말이에요. 코가 막혀서 입으로 쉬면 되지 않느냐, 다 이 기능들이 있는데, 이 코로는 이 공기 숨을 쉬어야 되고 입으로는 음식을 먹는 그런 거야 되는데, 기운이 이렇게 이제 작용하는 그게 코하고 많이 관련되잖아요. 비염이 우리가 한의학적으로 볼 때 기화작용하고 많이 관련돼요. 몸이 70%가 수분으로 돼 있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 수분들의 어떤 대사를 하기 위해서는 이 기화작용이 잘 돼야 되거든요. 입으로 먹는 음식, 물 이런 것들이 우리 몸 밖으로 배출이 돼야 되는데, 대소변으로 배출되지만은 피부로도 배출되고, 그 다음에 코로 숨을 쉴 때 눈에 안 보이는 수증기가 일어나잖아요. 그 기화작용이 있거든요. 날씨가 추울 때 또 많이 일어나고 건조할 때 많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럼 날씨가 추워지면은 피부에서 수축이 되다 보면 땀 배출이 안 되잖아요. 땀 배출이 안 되면 그걸 어디론가 배출을 시켜야 되거든요. 그러면 그 배출을 시키기 위해서 기관지나 폐 쪽으로 보내가지고 빠져나가야 될 수분들을 갖다 배출을 시킵니다. 재치기, 가래 이런 것들이 심하게 일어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쪽으로 빠져나가야 될 노폐물이 이쪽으로 와서 그걸 이제 배출을 시키는 거죠. 그래서 한의학에서는 폐하고 코하고 그게 이제 부속되는 이제 장기가 대장, 피부, 오행의 어떤 기속물류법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어떤 그 관련성이 있는 그런 부분들을 생각을 해봐야 돼요.